오빠 나 머리 엄청 푸석하지?
지금?
어, 느껴지지 그게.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아, 그 건, 건, 아, 건,
아 맞아, 오빠 손톱깎이 안 가져왔어. 아, 봐봐 오빠. 헉, 봐봐 나 엄청 길어.
그냥.
그래야겠다.
지금 몇 시인지 좀 봐주세요.
아, 완전 깜빡했어. 아, 맨날 이렇게 깜빡한다니까? 여덟 시야 지금. 엄청난 꿀팁을 얻은 것 같아 오빠.
음,
노약자 아닐 때 그냥 해주세요 해주세요 하면 <laughs> 해주신다는 거.
어, 급하다고 하면 해준다고?
어. 네. 오빠 너무 너무 야박해 숫자에. 매콤하긴 한 돈가스를 먹을까 엄청 고민했거든?
어,
근데 순두부찌개도 맛있긴 해. 이것도 먹어봐, 오빠.
그래요.
갑자기 감동이네. 어, 근데 아까 자리가 어떻게 났나 봐.
그러니까.
어. 크린의 첫 이제 해외여행.
그치.
나 머릿결 어때 보여?
좋아 보여.
좋아 보여?
어, 어.
진짜?
오키오키 오키나와.
좋네.
오키오키 오키나와거든?
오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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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오키오키 오키나와.
오키오키 오키나와. 알아? 땅땅땅땅땅땅. 아, 가자.
네.
아이, 깔려.
그게.
음.
아, 여기 오기 전에는.
아, 바다 냄새 난다. 이상한 골목에 들어왔다.
무섭다.
아, 여기는 뭐야? 어, 뭐.
아, 뭐야, 징그러워.
조금 더 탐색해보고 싶지, 살짝.
잠깐만. 어. 여기 가자, 꼬치집. 아, 꼬치 너무 지금 허술한가?
우회전입니다.
응, 일로 오면 돼.
응, 가자.
나 사실 그쪽으로 가고 있었거든?
응.
못 가, 못 가나 싶었지.
아, 한번 가서. 확실히 좀 로컬 이런 가게에서 먹으려면 진짜 어느 정도 언어는 소통이 돼야 되는구나.
그치.
어, 메뉴판도 하나도 볼 줄 모르니까.
맛있어 보인다. 먹어보죠. 와.
오빠, 내일이 메인이에요, 오빠.
음, 내일이 좀 메인이지.
어, 내일이. 저기 와, 와 계시다. 아, 좋다. 엄청 많이 샀다.
제로 이거 있는지 몰랐지. 오리온하고. 액상인데?
어, 아.
아.
응, 응, 음. 그 코코코, 코코코코, 코코코코.
네? 아. 오케이. 와. 오케이. 다 왔어.
아, 저런, 따로 파는구나.
이거는 이 콤보고 이건 모르는 거.
응.
모시기 number two.
맥도날드 그런 느낌이 아니야. 봐봐. 아닌가? 깨도 엄청 많이 뿌려져 있어.
음. 맛있는데?
맛있어.
최악의 음료.
이게 맴돌아.
맨소래담 섞은 콜라.
이걸로 입가심 해야겠다.
영수.
이 상어랑 하나 찍자, 아빠. 고래상어? 이게 메인이잖아. 너무 좋은데? 집에 갈 수 있는 거야?
음, 언더.
생선 사진 잘 찍어주셔.
잘 찍었더라.
어, 잘 찍었어.
봐봐.
아, 이게 사진 맛집이네.
어깨빵 당한 거 찍었어. 맨날 지네, 어깨빵에서.
내가 진 것처럼 보였어?
어. 이건 오키나와, 이건 오키나와 소바고.
음. 어, 엄청 진짜 면이 좀.
먹어봐.
음, 음, 음. 괜찮은데?
음.
야, 오빠 들어가서 놀라는 거 아니야?
아니, 오키나와. 오는 길이 최악이었어.
그래. 왜 그래?
그린 티야, 이게?
응, 그린 티요.
우롱차.
팬케이크 맛?
이거 크레페야?
응, 크레페 시켰는데 팬케이크 맛이야.
음. 음. 이거 어때? 괜찮지?
안 괜찮아. 얼굴 빵떡처럼 나왔어. 이따 가기 전에 사진 조금만 더 찍고 가자, 오빠, 우리.
음. 일본 와서 머리를. 어, 가벼워졌어. 어, 좋아. 굿이야? 이렇게 돌리면 딴 데로 가죠.
감자가?
샐러드 스프.
귀엽다. 사이드라서 이렇구나. 맛있다.
<clears throat> 맛있습니다.
이거
어, 딱네.
근데 뭔가 또 맛있는 게 있을 것 같아. <laughs>
잘 먹었다. 들어가자. 만자모 백 엔. 자, 여기 있습니다. 비가 안 와서 얼마나 다행이야.
맞아. 저게 어떻게 저게 다 깎였을까? 신기하다.
음, 이렇게 한 바퀴 돌면 끝이구나.
너무 짧다.
아, 괜찮은데?
짧아서 괜찮아. 오히려 좋아.
어, 오히려 좋아.
한 이십 분 코스?
어, 혹시나 열었을까 하고 왔는데 아니랍니다. 가자.
응.
있었었다. 어, 무슨 맛이야?
알약 맛? <laughs> 그게 뭐야? 아, 아, 맛있어. 완전 소다야. 캔디바? 몽땅.
가자. 난바.
久々に冒険と行こうぜ、勇者さんよ。
음. 아, 뭐야?
아, 사람이 많진 않아. 적당히 있어. 아, 이렇게 다 막아놨구나, 안전하게.
사람도 있는 것 같고.
어, 어. 너무 세서 따가워.
여기 뭐야?
모토무라 여기였어.
아, 여기구나.
맛집이었잖아.
맛집이었네.
혜원씨, 모토무라는 못 갈 것 같아. 아홉 시까지거든.
어,
가자.
응. 맛있긴 한데 어쩔 수 없지. 보장된 맛이잖아, 저건. 죄, 죄송한데 좀 조용히 불러주셨으면 좋겠어. 맥주, 맥주 시켰지?
병 던지라고?
나는 일단 원하는 거는 얘가 가장 좀 아쉽고 일, 이, 삼, 사 이 순서대로 나왔으면 좋겠어.
이렇게 돼 있구나. 아, 오토방이야?
아, 벨스밤이네.
그러면 이거를 쓰고 나서 이제 나오는 거네. 오늘
라우테였는데
헉, 엄청 부드러워. 헉, 엄청 부드러워, 여보.
사시미
맛있다, 진짜. 맛있어요?
먹어보자. 먹고 싶었잖아 이거.
먹고 싶었는데 좀 양심의 가책을 좀 느끼긴 하네. 찜찜함? 그냥? 어때?
맛있어.
맛있어? 바다포도만 한번 먹어볼게.
음,
응? 생각보다 더 식감이 좋아. 생각했던 것보다.
다 먹었고
우리 가면 저분 혼자 계셔. 뒷모습이 너무 외로워 보여.
한, 한 명 채워 넣었으니까 가자.
키티가 그냥 키티가 아니고 이제 뭐 하와이나 그런 데서만 파는 태닝 키티거든. 어, 한참 남았어. 일본도 부지런하다.
차량 앞에 안내된 시간까지 차량으로 늦지 않도록 돌아와 주시길 바랍니다.
그냥 놀다 오는 건가 봐.
그렇네.
가이드 없이.
차량 내에서 와이파이 이용이 가능하므로 이동 시 필요하신 분들은.
근데 좀 뻥 뚫리는 것 같긴 하다. 가슴이.
음,
약간 하이에나.
우미?
몸 약간 떨면서 자. 움찔움찔.
음,
주차요금은 오천 원이에요. 우와. 산호초 좀 봐.
가져가면 안 된대.
아, 아, 시원해.
비와 비.
비와. 근데 괜찮아. 이 정도는.
응. 비가 미친 듯이 와서 빨리 가자, 빨리. 와, 씨. 응. 스노클링 하기 좋을 것 같아. 아,
오.
코스가 이렇게 되고 엄청 큰 고기 놓였어.
맛있겠다.
음, 먹읍시다.
이거 엄청 푸짐하다. 한 끼가 되는데?
음. Entrance 여기네. 여기구만. 가자. 되게 신비로운 느낌이 나네.
맞아. 신비로워. 소리가 들리는데 가까워지질 않아. 꼭 무지개처럼.
그러니까 계속 멀어지는 것 같네.
어어.
어, 들려. 인간 차력쇼. 이야사상.
어, 눈이 무서워. 와, 소리도 장난 아니야. 어, 미쳤다. 이렇게? 아, 물을 하고 하는구나, 이걸. 이렇게. 어, 물 들어있어, 실제로. 이걸 들었다고? 우와, 이거 진짜 무거운데? 이렇게 애들이 근데 이렇게 오기 좋아. 애들도 막 둘이 같이 하고. <laughs> 웃기다. 눈이 너무 귀여워. 우리 애기 애착 인형.
아, 애착 인형은 뱀으로 하자고?
어. 관심 받고 싶었어. 아예 꼭대기로? 귀여워. 아. 해먹은 삼분의 일은 대단히 위험합니다.
다 해먹에서 먹어야 돼.
밥을 해먹여서 먹냐고?
아니, 그러니까 의자가 없어. 다 해먹이야.
좀 빡센데?
이제 맛있게 먹어보자.
응, 좋아요.
음, 맛있게. 아, 드세요.
아쉽다. 여기 들어오기 잘했다.
그래. 아메리칸 빌리지 주차는 이온몰에서 하고 가자.
음. 뭐야, 저분들? 레이스?
어, 여기 하와이 같다. 하와이 안 가봤는데.
나도.
용과 같이에 나올 것 같은 거리인데. 용과 같이 팔. 엄청 화려해 진짜.
생각보다 더 화려하네.
어. 걸을 맛이 나는 거리 같아.
어, 진짜. 어.